야, 내 앞에 사람.
물음표?
혼자 있었지. 나이스.
와, 이거를 오토바이 이 번 자리에서 내려가지고 살아가지고 이거를? 강남 가자, 강남.
지는 것 같아.
내 옆집 하나?
총을 세 개 다, 세 개 다 건져.
자신 있었어?
제 옆집에 하나 있어.
음, 걔가 얘 친구인가 보다.
있나?
어, 떠 빼었네.
사운드가 이상해요, 형. <laughs>
아?
뒤에 떨어질 것만 같은 사운드가 났어, 방금. 죽어도 차는 지킨다.
아, 기절. 두 명이 있었거든? 뭐야, 나 킬 떴는데?
두 명이 떠지 않았어요?
총소리가 두 개였어.
친구 어디 갔지?
아이템 여기, 힐템 여기다 다 버리고 갔네.
차 소리.
보트 소리.
보트.
제발 중간에 세워서 피 먹어라.
제발. 지금이야.
야, 이걸 태워서 가는 게 말이 돼? 보트에 태워서 가는데?
저게 말이 되나?
야, 해안가 있다. 해안가. 우리 라인 해안가.
잡았어요, 형.
어? 우리 라인 해안가 잡았고, 그럼 보트 친구 못 잡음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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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보트 잡았음, 보트. 보트 잡았어.
보트를 잡았다고?
네.
어, 우리 라인 해안가야. 저 앞에 큰 돌 보이지?
아까 걔 친구 같은데?
어.
네. 저 돌가에 있는 것 같아. <laughs> 아니, 저게 탑승이 되나, 근데?
그니까.
되게 저렇게 갓겜이었어?
컷.
오, 뭐야. 그 친구 잡은 거야?
얘 아까 걔 친구, 예, 아예 친구 잡은 것 같은데. 여기, 여기 있던 애.
야, 우리 근데 큰일 났는데?
창고 아랫능선 타고 좀 보면은 싸울 수 있을 것 같은데.
근데 창고로 가야 될 것 같은데?
네, 창고 아랫능선 여기 먹으면 되지 않을까요?
그러지 않아? 어.
저 있는. 저기도 괜찮아요.
일단 창고를 클리어 시켜야겠지?
저, 절로 간데 가면은 어차피 창고 다 볼 수 있어요. 안 맞으면서.
그래, 야, 양각 맞진 않겠지? 그 팔각정이 문이 활짝 열려있다, 야.
네, 양각 잘 안 나올 거예요.
오토바이.
그거보다 차 오는데요? 우리 아래 섰는데?
천천히. 어, 천천히.
여기 아늑해요, 형.
뭐야, 카우팔로 딴 애가 스카이에 죽었는데?
<laughs> 여기 발소리. 형, 사, 애답, 애답.
야, 이씨, 내가 이래서 여기까지 말라 그랬지. 창고로 가자 그랬지.
여기, 여기 존버다. 능 아래.
능선 아래?
예.
네가 바라보는 쪽이야?
예. 뒤 들어갔어, 뒤 들어갔어요. 나이스! 아!
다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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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운.
아픈누! 뛴다. 오십. 못 잡았다. 위에 있다. 맨 위에.
나무에 있다, 나무.
아래로 하나 뛰었고. 이렇게 한 발 맞춰놨어요.
끝.
아, 끝났다, 끝났다.
어.
온다, 앞에.
야, 몇 대를 맞아야 죽냐?
와, 진짜.
딱이 붙어, 아, 야, 내 왼쪽에 있다. 왼쪽 다운이야, 왼쪽 다운이야, 이 대 이.
에, 오른쪽 위에 하나 있는데?
어, 걔랑 했다.
위에 하나랑 그, 에, 따봐.
야, 추락사! 왼쪽 추락사! 길리 추락사!
오케이.
야, 오른쪽 라스트? 내 앞에.
연막, 연막 쪽에 나왔어요.
나이스!
라고 쌌어요.
아이, 그럼요. 앞에 사람 있다.
아, 앞에 있다. 예, 확인.
야, 오토바이 연료가 다 될 수도 있냐? 내 양각 잡아줄게.
근데 형, 저 있는 데서 각 안 보여.
하나 기절이야. 내가 쏘는 것보다 왼쪽에 있어. 이거, 이거 뒤로 돌 거야. 일로 와. 차 타고 일로 와.
창고로요?
나 믿고.
소리 소리.
날 믿지 마. 나 살리기 가능. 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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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무. 대놓고 살리면 됨. 뭐야?
들어간 것 같은데, 이거? 뭐야? 양각인데? 형 잘했어요. 행복했어요. 오토바이 기름이 다 되다니. 오, 뭐야. 이거 내 집. <laughs>
네가 거기서 저 친구들 오는 거 봐. 나 삼창 볼 테니까. 설마 붙니?
둘 다 붙었어.
차 두 대 온다. 해안가 하나.
우리, 우리한테 하나.
세웠어.
세웠다. 그죠. 거기 잡은 거 아니죠, 형? 바로, 바로 능선 아래. 하나 더. 능선, 반대편. 컷.
컷.
후.
네가 삼층 집 봐. 내가 팔각정 볼게.
네, 이쪽에서 올라올 거예요, 이번에서. 카고 쏘던 애도 있었어요. 그리고 뒤에 따개비 애도 있었고.
팔각정 안 움직이려나? 팔각정 기절.
붙일까요?
넌 오지마. 야, 이씨, 집에 있네, 이거.
올라왔어요, 여기.
야, 뒤에 왔다, 뒤에 왔다. 뒤에 컷. 엠케이 어디 있어?
엠케이 반대편 능선에. 아, 두 명이야. 좀 않을게요.
내가 너보다 잘 쏴.
근데 난 앞.
끝.
나이스. 뭐야.
아, 뚝배기 벗겨졌어.
네, 대박 보는 것 같아. 아, 근데 이거 세 명이에요? 남은 거?
알아.
아, 어떻게 각이 딱 안 나오냐.
위에 하나 기절. 푸시 좀.
저도. 뒤다. 일단 빨리 붙는 중. 나이스, 능아래.
위에 끝. 밑에 하나. 나무에 있었어. 밑에 나무.
확인.
오른쪽 나무야, 오른쪽 나무. 어디 간지 몰라.
그냥 왼쪽 돌아볼까요?
아니? 보급뒤, 보급뒤.
제 아래 보급에.
나이스.
나이스. 오케이.
핵같지? <laughs> 나이스, 나이스.
<laughs>
막판은 뭐다? 치킨이지.